부모의 불안은 자식에게 그대로 전해질 수 있습니다. 자식을 위한다고 말하지만 그 말이 불안에서 비롯되면 자식에게는 무거운 짐이 됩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흔들리는 마음에서 나오는 말은 그 인연에게 업이 되어 머물게 되느니라. 부모는 사랑으로 말한다고 믿습니다. 하지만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불안과 걱정이 섞인 말들이 자식에게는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. 이건 꼭 해야 한다. 그 길은 위험하니까 가지 마라. 너는 아직 부족하다. 이런 말들은 조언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 안에 담긴 불신과 두려움은 자식에게 자신감 대신 불안을 심어줍니다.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. 내면의 평화 없이 내뱉는 말은 타인의 마음을 어지럽히고 그 마음에 업을 새기게 되느니라. 고요한 마음에서 나오는 말은 그 자체가 복이 되고 자식에게는 삶의 등불이 됩니다. 이 깨달음으로 치유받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